와! <laughs> 오늘은 무무슬라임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쪼꼬미 마켓에서 두 가지를 샀거든요. 이게 체다치즈 슬라임이고요. 이게 리얼 슈크림 슬라임입니다. 한 번씩 다 만져봤는데 이거는 조금 jiggly에 가까웠고 얘는 그냥 크림을 만지는 것 같았어요. 그 슈크림. 그리고 서비스로는 멜론 버터가 왔습니다. 너무 향이 좋았어요. 메로나를 먹는 느낌. 그러면 먼저 음, 슈크림부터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귀여운 거북이가 들어있거든요. 한번 만져볼게요. 일단 이렇게 검정 씨들이 박혀있고요. 향은 진짜 슈크림을 완전 입맛이 녹인 듯한 그런 향이 납니다. 정말 부드러워요. 뭔가 퐁신퐁신한데 뭔가 오일리한 느낌도 있다 그래야 되나? 도저히 이걸 뭘로 만들지 싶은? 잠시 에이에스엠알. 바풍도 잘 만들어져요. 호우! 자, 일단 슈크림은 이제 넣어두고 이제 체다치즈 한번 만져볼게요. 자, 그 다음은 체다치즈 슬라임. 이런 귀여운 피규어가 들어있고요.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만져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짠! 너무 귀엽죠? 일단 파츠는 일단 빼도록 하고요. 향은 우유 향이 나요. 슈크림은 좀 묵직했다면 얘는 조금 더 가볍고 찰방한 스타일입니다.
짠. 오, 쉣. 바풍도 잘 만들어져요. 빙. 제가 워낙 냉손이고 건조해서 그런지 슬라임이 제 손에서 잘 안 녹거든요. 다른 분들 리뷰를 보면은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저한테는 조금 댕댕한 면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보관을 하는 것도 좀 시원한 데서 보관을 하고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씨, 바풍이 잘 안 돼. 기포 소리 진짜 좋은데. 완전 큰 바풍 만들고 싶어. 와! 우와! 와! 와, 대박 났어. 와. <laughs> 우리 테이블 공개 다 돼. <laughs> 아, 진짜 한 번만 더 해보자. 와, 씨. 우와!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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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와, 대박. 이게 무무슬라임에서도 봤는데 엄청 이 큰 바풍을 그거 하더라고요. 자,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너무 좋아. 한 번 더 할까? <laughs> 신났어.
대박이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 완전 라스트. 와우. <laughs> 내 다리 나왔지?
우리 발 다 나왔어.
기파! 아, 잘했어. 됐습니다. 자, 이제 멜론버터 <laughs> 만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까까오! 와! <laughs> 멜론. 멜론 버터입니다. 일단은 향은 엄청 어, 또, 또, 또. <laughs> 어, 나 살살 열었는데 <laughs> 뜯겼다. 향은 메로나 향이 납니다. 이 우드글루 버터의 특유의 이 기름진 느낌 느껴지시나요?
오, 대박. 메로나 향이 솔솔. 이제 앞으로 제 최애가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니 버터인데도 진짜 미끌미끌하고 매끈매끈하고 기포도 좀 팡팡 터지고 손에 붙는 게 전혀 하나도 없어요. 근데 무무께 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딱히. 어, 무난무난하네요. 근데 버터를 사실 거면 이거를 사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진짜 향이 너무 좋고 너무 부들부들해요. 일부러 이게 보내신 거 틀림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만지고 나면 이거를 대용량으로 사고 싶게 하는 그런 느낌이 들기, 들게 하기 때문이죠. <laughs> 말을 잘 못해. 자, 담아놓고. 하, 진짜 슬프다. 안 닦여요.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세 가지 슈크림, 체다치즈, 아 멜론버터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만져봤는데요. 무무님께 대체적으로 손에 안 붙고 그리고 좀 기본에 충실한 슬라임 같아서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수야 거고요. 요거는 제 겁니다. 대용량으로 사서 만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끝! 빠이빠이. 구독해주세요.
지금까지.
또키였습니다. <laughs>